아, 댄스의 이름은 아직 없어요.
네, 이름이 없습니다.
오.
네.
특별히 슬로우 버전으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슬로우 버전이요.
우, 이 부분 맞죠?
네,
하나, 둘, 셋, 넷. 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이게 포인트 안무군요.
아, 네네네.
사진 찍으시기 편하시라고.
네네.
예.
슬로우 버전.
슬로우 버전으로.
우선 1이 1도 없다 해서 1이 없어지는 걸 표현한 거거든요.
그렇죠. 아, 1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우 부분이 예, 아주 쑥 빨려 들어가네요.
네, 저희 멤버들이 다 같이 녹음실에 들어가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했는데 이렇게 작곡가님께서 많이 만져주셔가지고 색다른 목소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 우 부분에서.
네네네네.
예. 아, 포인트 안무 지금 이름을 저희가 찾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 못 정하신 걸로.
예, 예.
네. 1이 사라지는.
1 사라지는 춤입니다.
오, 좋은데요.
예.
1도 없는 춤.
1도 없는 춤.
1도, 예.
예, 1 증발춤. 아무튼 이제 한범팀이라고요. 반갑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새 담당 PD님은 누구세요? 저 할 때는 예. <laughs> 아, 직접 나오셨어요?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으셨네요. 예. 자, 이렇게 포인트 한번 질문 받아봤고요. 또 다른 기자님 계십니까? 바로 저쪽에서 손을 들어주셨네요. 예.
예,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의 이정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에이핑크 분들이 평소에 비를 많이 모은다고 해서 비핑크라고 불리는데 오늘 이렇게 뵈니까 진짜 컴백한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 세 가지 정도 질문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은지 씨가 지난번 핑크 스페이스 때 우리도 섹시하다는 말을 듣고 싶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멤버들별로 어떻게 어디가 섹시한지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두 번째는 이제 에이핑크 하면은 떠오르는 프로듀서가 이제 신사동 호랭이와 범인앙이 씨들인데 이제 이번에 이제 모모랜드의 뱀으로 이제 차트에서 경쟁을 하게 됐습니다.
어허, 네. 네.
예, 그거에 대한 소감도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실 에이핑크가 3년 정도 컨셉을 따지고 보면은 이제 러브와 내설수로 대표되는 좀 아련 청순, 그리고 리멤버와 파이브로 대표되는 이제 힐링 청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사실 그 두 가지가 다 아니거든요. 그래서 멤버분들의 도전 의식 말고도 좀 회사에도 나름대로 변화가 있지 않았나 이런 추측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끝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나머지 멤버들이 질문에 생각을 하고 있을 동안 저희 멤버들이 어디가 섹시한지 제가 하영이가 제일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맨 마지막으로 해달래요. 그래서. <laughs>